딜러도 엄청 잘하시는 것 같은데 본캐를 서포터로 하신 이유가 있나요?
서포터를 본캐로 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는 원래 서포터만 했었어요. 옛날에 20살 때 롤 했을 때도 서포터만 했었고 오버워치 한창 할 때도 서포터만 했었고 저는 서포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약간 저 그런 서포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센 서포터 있잖아. 그런 서포터 좋아해. 적한테 조금 데미지 줄 수 있는 그런 서포터. 근데 로아랑은 완전 거리가 멀긴 하지. 그래서 제가 로아는 서포터 잘 안 키우려고 그래요. 바드 말고는. 솔직히 도화가도 그렇고 노잼이야. 젠야타도 그렇고 아나 같은 것도 아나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 메르시는 잘 안 했어. 아나랑 젠야타 이런 거 많이 했었어. 근데 젠야타보다 아나를 더 많이 했었어.
도화가 협회에 신고할 겁니다.
도화가 협회에 신고할 거라고요? 아, 근데 그냥 서포터가 재미없어요. 다른 서포터가. 어차피 똑같은 각인에 똑같은 장비 있고 똑같이 공증, 낙인, 용맹 이렇게 주잖아요. 재미없어요. 그래서. 각인도 다 중갑, 각성, 직각 막 이런 거 다 끼니까 그냥 노잼이야. 아마 지금 서포터 키우시는 분들 다 똑같을걸요? 스킬이 달라도 어쨌든 그 메커니즘이 똑같아서 재미가 없음. 로아는. 뭔가 그 캐릭터마다 엄청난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완전 차별화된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재미가 없어. 뭐 얘는 부활이 있다던가 얘는 막 딜뽕을 어마무시하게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아무튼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신성주머니 나온다면 좀 다르게 나올지도.
아이, 여홀리 나와도 똑같습니다. 제가 맨날 하는 말이 있는데 로스트아크는 서포터를 뭐 계속 내도 똑같을 거예요. 이 상태로 계속 갈망 똑같이 입히고 중갑, 각성, 직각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정읍 끼고 막 이렇게 똑같이 하고 이러면은 아무도 안 키워요. 똑같아요 그냥. 근데 진짜 로아 서포터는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저는 지금 바드, 인파, 소서까지가 딱 재밌어. 아르카나는 올리기에는 이제 막 카멘 가면은 그거 뭐야, 엘릭서 해야 되지, 초월 해야 되지, 상급 재련 해야 되지. 이래서 솔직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것까진 못할 것 같고요. 바드, 인파, 소서까지가 지금 딱 내 맥시멈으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 근데 아르데타인 서포터 나와가지고 막 되게 특색 있게 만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옛날에 누가 인벤에다가 이렇게 해놨었는데 그거 되게 괜찮던데. 본 것 같죠? 막 드론으로 치료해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나오면 좀 재밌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로아는 라서폿일 수밖에 없어. 다음 신캐도 서포터 안 나오고 또 딜러 나올걸요? 이번에 젠더랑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아예 신캐 나오겠다. 일단 갈망 저런 것도 좀 그것도 해줘야 되는데. 엘릭서 같은 것도 그렇고 팔찌 같은 것도 그렇고 서포터한테 너무 신경을 안 써요.
여홀라 나오기로 합의 봤습니다.
여홀라 나오기로 합의 봤다고요? 님들 여홀라 나오면은 딱 노멀 1, 2악한까지 키우고 안 키울 거잖아요. 그런 주제에 서포터 의존도는 더럽게 높음. 근데 웃긴 게 그러고 나서 조금 지나면은 서포터 도구 취급함. 저는 도구라는 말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try 때나 라포 막 서포 님님님 이러고 이제 조금 지나면은 도구 취급함. 지금 근데 어쨌든 캐릭터가 딜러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게임사에서도 딜러들한테 더 신경 써줄 수밖에 없어가지고.
서폿 좀 대격변이 필요함.
초각성이 진짜 잘 나와야 돼. 똑같이 막 컷신만 나오고 그냥 각성기 딸깍 하는 그런 거면은 이제 서포터의 앞날은 그냥 어둡다. 내가 볼 땐. 어두워. 서포터의 앞날은 어둡다. 또 똑같을 거야. 처음에 홀리나이트 나왔을 때 막 하이브리드다 뭐다 이랬는데 결국엔 그것도 뭐.
제약이 형 여자 서폿 무기 주사기 컨셉으로 하나 출시하자. 아르데타인으로.
주사 좋아해요? 주사? 와, 근데 님들아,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카멘하드에서 이 정도면은 나중에 에키드나랑 카제로스, 그 베히모스 때는 더 난리일 것 같거든요? 베히모스 때 어떡하지? 16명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서포터는 키우는 사람만 키워요. 도화가 한창 나왔을 때 도화가 키우는 사람들 엄청 많다고 지금 인구수 엄청 많잖아요, 도화가. 근데 지금 높은 구간에서는 없어. 왜냐면 다 그냥 딱 배럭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내가 부캐 키워보니까 소나벨 쪽에 도화가가 진짜 많거든요? 1, 2악한 노멀 정도? 근데 이제 거기서 상아탑 올라가고 카멘 하드 이쪽 올라가지? 없어. 서포터는 키우는 사람만 키워. 여자 홀리 나온다고 해도 님들 그냥 와 신성주머니 개이쁘다 딱 그 정도야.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걸?
이번 카멘 때 도화가 증발한 거 아시잖아요. 결국 try 되면 도화가 안 보임.
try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서포터 키우는 사람이 없어. 그렇다고 막 도화가가 안 좋아서 폐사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애초에 거기까지 올라가기가 힘들어. 그래서 지금 부캐들 올리려면은 초월도 해줘야 되지, 엘릭서도 해줘야 되지. 이제 막 카멘 하드 쪽 가잖아? 그러면은 7레벨 홍염 낀 서포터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 부캐들도 이제 막 다 그 기준에 맞는 거를 맞춰줘야 되니까 다들 그냥 어느 정도 올리고 유기하는 거지 뭐.
부계정 홀라 하는데 자목이 나더라.
야, 진짜 자모지 홀리나이트. 근데 홀리나이트 재밌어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재밌어 하시더라고.
홀라 좋은 점 특 카운터 치는 맛이 있음.
그치. 홀리나이트는 카운터 치는 맛이 있지. 그래서 홀리나이트가 카운터를 못 친다? 솔직히 조금 왜 못 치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해. 홀리나이트로 헬탄도 해보고 광크도 쌓고 이것저것 해봤으니까 헬비아도 해보고 했으니까. 그리고 신성검 진짜 사기고 집행자가 진짜 빠르게 반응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